안녕하세요, MC 샤인 또 캣.
멍! 또! 하하하하! 원래 무리로 시작해줘야 돼.
그럼요. 아, 또 우리 또리 씨가 보고 싶네요. 아, 여러분들이 벌써 궁금해하시네요. 되게 이 오늘의 룩에 대해서 OOTD를
룩. 네, 무슨 룩이에요 오늘?
어떤 룩일까요?
슈슈슈. 왜 웃어요? 왜요?
<laughs> 아이, 귀여워서.
저 진지해요.
양궁? 아, 다들 추측을 하고 계신데, 오! 쿠션이 바뀐 것도 완전 캐치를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쿠션도 바뀌었고 저희가 오늘 양궁 컨셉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데뷔 이래 헤어밴드를 처음 해봐요.
오, 진짜요?
맞을걸요? 그죠? 원더 저 데뷔하고 처음 하죠.
오늘 너무너무 잘 어울린다고. 와. 아, 근데 <laughs> 다들 그 말씀하시는데 <laughs> 미스.
명재현 0점 자꾸 하시는데 여러분 저 8점도 쐈던 남자입니다. 놀리지 마세요 여러분. 저 왜냐면 근데 저 잘해요.
아니, 귀여웠어요?
사실 제가 연습할 때 저 3발 쏴봤는데 저 7점, 8점, 9점 나왔어요 그때.
오.
그래서 제가 에이스라고 생각하고 들어갔거든요. 근데 활을 어떻게 집는지 까먹었고,
<laughs> 그 눈은 똑바로 감았어요? 가끔 이렇게 오른쪽 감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그거 계속 왼쪽 오른쪽 감는 게 헷갈려가지고
네. 근데 이해해요.
<laughs> 이러다가 쐈거든요.
어.
그래서 심지어 정작 쏠 땐 양쪽 눈 다 감고 쐈어요.
네.
이렇게 하다가 이러고 뭐 재밌었어요.
이러고 있었어? 기억에 나서 됐죠. 그럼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씨한테. 뭐야? 아.
보인다 그래가지고 이걸로 가리고 있긴 좀 그러지 않아요?
명재. 이걸로. 아, 그런가요?
아, 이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이거 뭐예요 근데?
<laughs> 아니, 너무 잘 나온 거예요. 그래갖고 재현이를 데리고 다녔죠.
아니 이걸 왜 들고 다니세요 근데? 아니, 근데 하루 종일 들고 다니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애정하니까 들고 다니죠.
고맙소.
아, 양궁을 이렇게 딱 하려고 하는데 뒤에서 누가 엄청 크게 홀이 다 울리게 성한빈 화이팅!
아유,
이렇게 하더라고요. 딱 봤는데
제가 제로베이스원 분들보다 먼저 외쳤습니다. <laughs> 근데 그랬더니 뒤에서 규빈이가 바로 질 수 없다는 듯이 성함이 화이팅! <laughs> 아, 귀여웠고 저희가 이제 연습했던 날이 굉장히 이제 늦은 시간이었는데 연습을 하다가 중간에 저희가 피자 먹고 포크 같이 쓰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포크 같이 쓴 거?
아, 너무 아, 버섯을 안 먹어?
혈액형 뭔데요? 네.
나 버섯 진짜 싫어해. 아, 버섯을 먹어? 탈락이다 형. 이제 라이브 연습하기 전에 제 작업실을 이제 소희랑 한빈이 형을 데려가가지고 뭐 미공개 자작곡들도 좀 많이 들려주고, 네, 한 번도 세상 밖으로 <laughs> 공개한 적이 없는 미공개 자작곡들도 많이 들려주고 작업실도 구경시켜주고 이렇게 잘 놀다가 끝났습니다.
맞아요. 오, 저 너무 신기했어요. 그런 게. 또 재현이의 작업실에 있는 그런 곡들을 직접 만들었다는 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언젠간 또 우리 원더분들과 K-팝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또 들으실 수 있도록 재현이가 잘 이렇게 만들 거니까.
아, 예. 예, 노력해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곡이 있어요. 어떤 한 노래가 계속 생각나가지고 그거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요?
재현이가 진짜 애정했다는 곡이 하나 있잖아요.
아, 맞아요. 제가 정말 애정하는 곡이 하나 있는데 그거 굉장히 네, 열심히 썼죠, 그것도.
빨리. 그 재현 씨의 이제 연습실에 있는 그 문을 보니까 왠지 모르게 설레는 거예요. 그 또 챌린지 찍은 것도 팬분들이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갑자기 이제 그걸 봤는데 하고 싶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하자고 했더니 너무 재밌게 잘해줘가지고 그것도 재밌었고 너무 재밌었어. 이번에 이 엠카 20주년이 저한테 굉장히 특별하고 좀 의미 있었던 게 제가 그때 당시에 작업을 멈췄었던 시기였어요.
네. 오.
엠카 20주년 무대를 하기 전에
네.
작업을 너무 <laughs> 많이 하다 보니까 멈춘 거예요.
네. 아, 너무 많이 이렇게 머리에 들어와서.
내가 작업하기가 싫고 진짜 실제로 그땐 그랬어요. 작업하기가 싫었는데 막 파이팅 해야지랑 I Need a Girl 가사 쓰고 하면서 좀 다시 재밌어졌어요.
네. 헉, 오히려 약간 그 터닝 포인트가 됐네요.
그쵸. 그래서 요즘도 계속 작업을 많이 해요. 아무리 바빠도 작업을 해요. 요즘은 너무 재밌고.
아마 쉴 틈이 없어서 그럴 텐데, 근데 또 무대로 인해서 이렇게 터닝 포인트가 됐다니까 역시 명재현 답네요.
아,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아, 저 무대하는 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무대 중독자예요.
되게 행복해 보여.
너무 행복하잖아요.
다른 무대 봐도.
한빈 씨 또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뭐죠?
성한빈 Artist of the Month 1100만 돌파.
야! 아, 감사합니다.
뭐 몇 시간 쳤다고 했죠 그때?
14시간 <laughs> 쳤어요.
춤을 14시간을 췄대요.
근데 진짜 좀 신기했던 게 뭔가 행복했어요. 제 춤을 너무 좋아하니까 춤만 이렇게 14시간 추는데, 그래서 아직 사실 그 실감이 안 나요. 뭔가 하루가 끝났다는 거.
진짜 대단했어요. 제가 그날 나오자마자 바로 카톡 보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메신저를 보냈죠. <laughs>
바로 연락했어요 한빈이한테.
그죠, 연락했죠.
아, 미쳤다. 너무 치명적이다.
근데 너무 아쉬운 게 있어요. 그때 이제 Artist of the Month 말고 그 1차로 이제 저희가 그 영상을 딱 먼저 받을 때 소희랑 재현이한테 먼저 보여주고 싶다고 그때 했었는데 그때 시간이 안 돼가지고.
뭐가요? 뭐가 아쉬워요? 더할 나위 없던데요? 아, 맞아. 맞아. 바로 나오자마자 봤습니다.
맞아요.
형 왜 이렇게 치명적이야?
이제 여름이지 않습니까 또? 여름방학 계획을 또 세워보는 것 같아요.
여름방학 계획.
네.
아, 근데 이게 사실 무의미한 게 맛이긴 하거든요?
<laughs> 그쵸?
아, 그날 제가 하오 씨를 뵀어요.
네. 언제요?
이날 하오 씨를 뵀는데 잘하세요?
아, 네네네네. 얼마 전에.
그래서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딱 세 발 쏴보고 왔습니다. 그랬더니 아, 저희는 뭐 얼굴 잘 보여드리고 저도 잘 못하니까 얼굴 잘 보여드리고 오면 됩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아, 저는 얼굴도 힘들 것 같고 재밌게 하고 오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네, 일단 들어볼게요.
<laughs> 했더니 태산이가 옆에 있었거든요.
네.
태산이가 옆에서 그쵸, 저희는 오늘 예능 나간다는 마인드로 왔거든요. <laughs>
비주얼 TV잖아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몇 시부터 주무세요 보통?
역시 잠이요?
네.
그냥 졸릴 때. <laughs> 그쵸, 우리 2시간이요?
2시간으로 할게요.
혹시 지금 현재 본인의 생활 패턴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러분, 저랑 한번 똑같이 생활하는 거 한번 해보실래요? 명재현의 생활 따라잡기? 여름방학 생활계획표.
저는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하고 나면은 진짜로 남는 게 많아요. 뿌듯하고.
아, 그러면 재현 씨 눈 뜨자마자 제일 먼저 뭐예요?
차에 타죠.
<laughs> 그냥 이렇게 바로 차에 타나요? 아니면은 그냥 뭔가 또 리더 모먼트.
나 애들을 깨워요 요즘은. 그냥 저희 층 애들이 잘 못 일어나거든요. 제가 진짜 못 일어나는 편인데 이한이랑 성우인데 저보다 더 못 일어나요 걔네는.
그 누구신데요? <laughs> 네.
아, 이거 한번 얘기하겠다. 박성호 씨 좀 심각합니다.
네. 성호님 왜요?
제 룸메이트 박성호 씨 한 5개 맞추고 자거든요. 6개 맞추고 자거든요.
네.
띠리링 띠리링도 아니에요.
네.
그 노래 아세요? 이거 있죠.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거를 진짜 소리 제일 크게 놓고 아침에 자는데 이제 일어나, 야, 성호야 그거 좀 꺼줄래? 다시 한 진짜 2분 있다 야 끄라고.
<laughs> 그게 이제 모닝콜이에요?
네. 이걸 진짜 5번 해가지고 제가 한 번은 핸드폰을 뺏었어요. 근데 성호가 기억을 못해요. 웃긴 거는.
저는 또 이제 알람 소리를 강아지 소리로 해놓거든요.
네.
알알알알 이렇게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거 하면 좀 잘 깨더라고요.
거짓말은 아니지? <laughs> 거짓말 아니에요. 이거 성호가 다른 건가? 아니겠지? 거짓말하지 말라는데 진짜 아니 진짠데? 아, 저 제일 못 일어나는 거 맞는데 진짜 요즘 제가 깨운다니까요. 왜 안 믿어주세요 여러분?
제가 그 자컨을 한번 봤었어요.
뭐요?
자고 있는 재현 씨를 깨우는 태산 씨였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날게. 아니 진짜라니까요. 아니 진짜인데 왜 재현아 정신 차려라. 아니 억울하네 진짜.
믿어줄게 이러시는데?
거짓말 같은.
거짓멍. 오! 거짓멍 귀여운데요? 거짓멍? 일어나서 바로 차 타세요? 뭐 이렇게 세수는 안 하시고 유산균 안 드세요?
네?
아, 왜냐면 제가 유산균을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했죠. 또 건강이 중요하니까.
아, 유산균. 유산균 뭐 드세요?
제 재현이한테만 몰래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아, 미친 거 아니에요?
<laughs> 방송에 재현 씨!
깜짝 갑자기 귀에다 대고 끼우. 아, 갑자기 귀에다 대고 끼우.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언제 이렇게 했어요?
아, 방금 그랬잖아. 끼우 이랬잖아요 방금.
재현 씨 옆에만 있으면 얼굴 빨개져요. 어떻게 해 이거.
아, 귀엽네요. 재현이 또 거짓말하네 이러시는데 제가 진짜로 아니 뭐 했는데 제가 거짓말을 하고.
<laughs> 아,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나요, 재현 씨?
와, 나 진짜 거짓말 언제?
거짓말 좀 그만해요.
저는 한빈이 형의 하루가 궁금해요.
저희 하루가요?
일어나서 유산균 드시고 끼우 드시고
유산균 먹고 끼우 먹 <laughs> 챙겨가는 게 있어요. 딱 3개가 있어요.
뭐 챙겨요? 뭐예요?
유산균 이렇게 포로 된 거 하나를 챙겨가고, 요즘 제가 토마토 즙을 먹어요.
토마토즙.
토마토즙?
네. 토마토 별로 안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요.
아, 너무. <laughs> 제 가방에 있는데 이따 하나 드릴까요?
좋아요. 근데 즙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토마토 완전 즙이라기보다 완전 농축 그런 느낌으로 케찹 맛이 나요. 근데 뭔가 한 한 달쯤 되니까 조금 조금씩 약간 이렇게 혈관에서 뭔가 이렇게 샘솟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이런 느낌이에요.
자상한 컨셉 잡으시는 거예요. 왜냐면 이한이가 저한테 제가 토마토 주스 좋아한다고 하니까 형 자상한 컨셉 잡으려고 하는 거냐고 그래가지고 토마토 주스 좋아하면 그런 거라 그러더라고요.
아, 더워. 네. 그거랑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딱 챙겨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보통 뭐 하세요 그 다음에?
보통 저도 이제 스케줄 하는데 만약에 제가 여름방학 계획표를 세운다 하면은 전 요즘 먹고 싶은 게 있어요.
뭐?
저 화채가 그렇게 먹고 싶어요.
화채 먹을까?
네. 수박에. 근데 먹을까요 한번? 다음 주 화채 고? 이러지.
아, 좋은데요? 뭐 오늘 먹을까요?
아, 나 오늘 먹고 싶네요.
오늘 먹자.
아, 그래요?
아, 원래 오늘 이 여름방학 그 대신에 그걸 하려고 했었대요, 우리가.
나 화채 너무 먹고 싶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작가님이 사주신다고.
<laughs>
다 보셨지? 아, 안 사주셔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전 궁금한 게 스케줄과 스케줄 사이에 텀들이 조금씩 있잖아요.
네.
아니면 뭐 내가 촬영하는 신이 아니라든지 뭐 단체가 아니라든지 이럴 때 뭐 하세요?
아, 네. 요즘 이북이라고 있거든요. 핸드폰을 보는 전자책. 그걸로 제가 그 영어 그걸로 찾아봐요. 네, 제시 영어 잘하잖아요.
아니에요.
언어 제가 이제 해외를 같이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보면 발음이나 뭐 이런 게 되게 중국어도 잘하시고 일본어도 만들어.
제가 잘하는 건 언어가 아니라 노력을 잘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저도 막 물론 대본을 다 알진 않아요, 내용을.
네.
저도 분명 현지인이 아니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엄청 많이 하죠.
오.
연습 엄청 많이 하죠.
전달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뭔가.
그게 사실 저의 핵심이긴 해요. 그러니까 뭐 언어를 잘하지 못하더라도 다 아는 내용이 아니더라도 내가 외운 거더라도 똑같은 뉘앙스와 그 의사를 전달하는 게 목표긴 해요.
네. 그래서 뭔가 그런 걸 보고 저도 왠지 모를 그런 자극을 좀 받아가지고 헉, 나도 좀 열심히 해봐야겠다. 그래서 좀 이북 읽거나 아니면은 요즘은 그냥 이렇게 자요.
저도 요즘 사실 제가 인풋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어느 순간부터 왔었어가지고 원래는 항상 그럴 때 사이에 작업을 하는데 보통 작업이 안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요즘은 시집을 몇 개 좀 읽고 있고 그리고 음악을 좀 많이 들으려고 하고 있어요. 좀 새로운 음악들을 많이 찾아 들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영감 받아야 돼. 근데 그런 게 영화에서나 이런 데서도 되게 많이 온대요.
엄청 많이 오죠.
네.
전 영화를 매일 봐요.
진짜요?
네, 그러니까 원래 그렇게 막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요즘 진짜 자주 봐요.
네.
어우, 시간이 다 됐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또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되는데
계획 이거 어떡하냐? 계획이 없네요.
무계획이 계획일 때 나오는 그런 에피소드도 많죠.
네, 여러분 재현이의 계획은 딱 2시간 자고 나머지 다 활동하십시오.
저는 MBTI J이기 때문에 너무 빡빡할까봐 오히려 그런 P의 생활을 좀 잘, 네, 그럼요.
아, 배려. 배려, 배려.
P의 생활을 이렇게 즐겨보는 게 어떤가 싶어서 라는 핑계로 오늘 대친소를 마무리하고요. 그러면 오늘 컴백 무대를 한번 재현 씨가 소개해볼까요?
컴백 무대는 이분들이 나오시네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와우.
와!
<laughs>
오!
또 뱀뱀 선배님.
뱀!
<laughs> M 카운트다운은 뭐다? 본방사수잖아요. 아, 몇 번이에요 이거.
아니, 너무 어려워요. 어떻게 해요, 이걸 어떻게.
아, 너무 알았어요. M 카운트다운은 뭐다?
본방사수!
본방사수. 오! 그러면 우리 다음 주 목요일, 아, 다음 주?
다음 주 아니고 다다음 주, 다다음 주 3시 3분
아, 한 주 쉬어가고 다다음 주 목요일 30 어디서?
엠넷 앱 보
플러스 에서 자요.
안녕.
안녕. <laughs> 이거 어떻게?
아, 어떻게 죄송.